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원도 첨단의료산업의 현주소를 볼 수 있는 의료기기 전시회가 원주에서 개막했습니다.
네, 국내외 90여 개 기업이 참가하는 도내 최대 규모의 산업 전시회인데요. 오늘 G1 8시 뉴스는 전시회가 열리는 이곳 원주에서 특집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윤수진 기자입니다.
오래된 병원 낡은 수술실 한번 리모델링 하려면 여간 품이 많이 드는 게 아니지만 이 모듈형 수술실은 그런 게 필요 없습니다. 생긴 진 몇 년 안 됐어도 해외 바이어들이 줄을 섭니다.
빠르게 단위 모듈들의 결합만으로 수술실을 제공할 수 있는 형태로 이번 GMES 참가를 통해서 국내뿐만 아니라 좀 이제 글로벌 해외 기업들, 해외 병원들이라던가 이런 쪽으로 저희가 진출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10년 넘게 유럽과 중동 등 해외 시장에 주력해온 이 피부재생 분야 기업은 올해도 판로 확장에 뛰어들 계획입니다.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저희도 매년 참가를 하고 있고 저희 해외 수출 새로운 길 개척하는데 좋은 기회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강원도 의료산업의 현 주소를 진단하고 정보를 교류할 수 있는 강원 의료기기 전시회 GMES가 원주에서 19번째 막을 올렸습니다. GMES는 지난 2006년부터 시작된 강원도 최대 규모의 산업 전시로 올해는 국내외 관련 기업 90여 곳이 모였습니다. 이번 전시회에선 해외 초청 바이어와 기업 간의 1대1 미팅과 세미나를 비롯해 공공기관의 맞춤형 컨설팅 등이 진행됩니다.
이 전시회에 오려고 기업들이 서로 지금 경쟁이 많이 높았습니다. 아마 코로나가 끝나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수출에 대한 매출이 많이 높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 디지털 헬스케어 체험존 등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이 마련됐으며 전시회가 끝난 후에도 공식 유튜브를 통해 참가 업체별 영상 콘텐츠가 게시됩니다. G1 뉴스 윤수진입니다.